핫한 부동산 뉴스에 핵심 내용만 전달해드리는 주간부동산 뉴스 지금 시작합니다. 정부가 공공분양 뉴홈 2차 사전청약을 진행했는데요. 동작구 수방사 255가구, 남양주 왕숙 932가구, 안양매곡 204가구, 고독강일 3단지 590가구에 대한 사전청약 접수를 6월에 진행하고 7월에 당첨자를 발표할 예정입니다. 주변 시세보다 20에서 30% 저렴하고 서울 인기 지역이 포함돼 있어 높은 청약 경쟁률이 예상됩니다. 가장 관심을 끄는 곳은 동작구 수방사 부지로 한강 조망이 가능하고 지하철 노량진역과 노들역 사이에 있어 교통여건도 뛰어납니다. 전형 59 단일 타입으로 추정 분양가는 8억 7,200만원인데요. 인근 레미안 트윈파크 전형 59 실거래가가 13억 6천만원인 점을 감안하면 약 5억 원의 시세 차익을 거둘 수 있는 셈입니다. 남양주 왕숙과 안양매국은 나눔형으로 공급되는데요. 의무거주기간 5년을 채우면 LH에 대팔수 있고, 이때 시세 차익의 70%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최대 5억 원 한도 내에서 분양가의 80%까지 40년 동안 연 1.9%에서 3%로 대출을 받을 수 있습니다. 추정 분양가는 남양주 왕숙이 3억 3,600만원, 안양매국이 4억 4,000만원입니다. 고독강일 3단지는 SH가 건물만 분양하는 토지임대부 형태로 분양합니다. 전용 49단일 타입으로 추정 분양가는 3억 1,400만원입니다. 지난해부터 고금리로 내려가던 빌라 전셋값이 전세사기 여파로 더큰 폭으로 떨어졌습니다. 아파트의 경우엔 1,2년 사이에 전셋값이 2억원 가까이 떨어진 곳도 있습니다. 집주인이 제때 전세보증금을 돌려주지 못하는 역전세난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는데요. 한국은행에 따르면 역전세 위험가구는 전체 가구의 절반을 넘겼으며 지난해보다 2배가량으로 늘었다고 밝혔습니다. 원희룡 국토부 장관이 집주인이 세입자에게 전세보증금을 돌려줄 수 있도록 대출 규제를 완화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문제는 보증금 반환에 어려움을 겪는 집주인에 한해 규제를 완화해줘야 하는데 갭 투자하다가 물린 집주인을 정부가 도와주는 꼴이 될 수도 있습니다. 더큰 문제는 결국 다음 세입자에게 부담을 떠넘기는 방식이란 겁니다. 근저당권이 설정된 집에 살게 되므로 집주인 자금 사정에 문제라도 생기게 되면 보증금을 떼일 수 있습니다. 쌍용시인이와 성신양해가 오늘 7월부터 시멘트 가격을 톤당 12만 원으로 14% 인상할 거라고 밝혔는데요. 이에 건설업계는 시멘트 가격을 톤당 78,000원으로 오히려 25% 낮춰야 한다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양측 간 입장 차이가 약40% 벌어진 상황이어서 협상 접점을 찾기까지 상당한 진통이 예상됩니다 대한건설자재직협의회는 21년에서 22년 재난적 원자재 가격 상승에 따른 건설 원가 급등 위기 속에서 상생 협력을 위해 세 차례의 시멘트 및 레미콘 단가 인상을 상호 협의해 왔다며 하지만 작년 하반기부터 국제 원자재 가격이 급등 이전 상황으로 제자리를 찾아가고 유연탄 역시 전년 고점 대비 약39% 수준으로 하락했는데 시멘트 추가 가격 인상 은 납득하기 어렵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에 시멘트협회 측은 실제 시멘트 사들이 수입하는 호주산 유연탄은 연료형 유연탄으로 eu 일본 등과 경합해 구매해 오는 값비싼 연료 다 21년 유연탄 가격이 톤당 400달러 를 올랐을 때도 시멘트는 구매 가격을 130달러로 책정해 가격을 인상했다. 1년 넘게 원가 부담이 심각하게 누적된 상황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양쪽이 생각하는 적정 가격의 간격이 크기 때문에 정부의 중재가 절실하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